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예배자의 온전한 모습으로 삶을 드리는 사람입니다. 삶과 예배가 분리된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서는 사람, 그 사람을 하나님이 지금 부르시고 계십니다.
아무도 예배하지 않는 그곳에서 주를 예배하리라. 아무도 찬양하지 않는 그곳에서 나 주를 찬양하리라. 누구도 헌신하지 않는 그곳에서 주께 헌신하리라. 누구도 증거하지 않는 그곳에서 나 주를 증거하리라. 아무도 예배하지 않는 그곳에서 주를 예배하리라. 아무도 찬양하지 않는 그곳에서 나 주를 찬양하리라. 내가 갖는 모든 것 주를 예배하게 하소서. 주의 보혈로 덮어주게 하소서. 내가 선 이곳 주의 거룩한 곳 되게 하소서. 주의 향기로 물들이소서.
예수님께서 살이 찢기고 피를 다 쏟으신 것은 우리의 허물 때문입니다. 예수님께서 누구 때문에 손과 발에 못을 박고 창에 허리를 상하여 그리고 십자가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왜 이렇게 부르짖을 수밖에 없습니까? 우리의 죄악 때문에 그렇습니다. 십자가에 못 박는 무리를 보고 짜증내고 불평하고 저주하지 않아요. 예수님은 우리의 허물을 사하시고 나 같은 죄인 죽을 수밖에 없는 죄악을 용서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잖아요. 내가 져야 돼, 내가 건너가야 할 그 길을 예수님께서 가셨다는 거예요. 이렇게 불쌍한 인생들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사 목자 되게 하셔서 너희는 나를 따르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